자, 루어 낚시는 실패입니다. 실패. 자, 다시 밑밥을 붕어 낚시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밑밥을 주고 붕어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꿀자리거든요. 근데 고기가 들어올 것 같은데 바닥이 지금 너무 깨끗한 것 같기도 하고, 네, 나오긴 나올 겁니다. 밑밥을 좀 뿌려 놓고 낚시를 좀 해볼게요. 지금 옥수수를 어젯밤에 썼는데 입질이 한 번 있었거든요. 근데 걸리지는 않았고 미끼만 떼먹고 도망갔어요. 하다 보면 나올 것 같긴 해요. 되게 글루텐을 좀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에 입질이 없네요. 글루텐 써보면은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파악하기가 이제 쉬우니까. 글루텐입니다. 글루텐을 써서 한번 붕어를 꼬셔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유구천이라는 곳을 왔습니다. 저기 자리는 저기 있다가 지금 캠핑이랑 이제 붕어 낚시를 하다가 붕어가 하도 안 나와가지고 지금 루어 낚시를 좀 하러 가고 있어요. 여기가 원래 유구천이 배스랑 쏘가리가 많기로 좀 유명하거든요. 근데 붕어는 여기가 작년에 좀 물이 많이 말라가지고 그 고기들이 좀 잘 입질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고기가 좀 많이 없어진 듯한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왔으니까는 그럼 쏘가리가 있나 배스가 있나 한번 탐색을 좀 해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포인트로 좀 이동을 하려고요. 여기 나무가 있네? 일단 땔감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붕어 낚시도 좋아하긴 하는데 가끔 이렇게 루어 낚시도 가끔씩 다니고, 네, 하고 있어요. 바다 낚시도 이제 가끔씩 하고. 아, 여기는 진짜 포인트가 참 좋은 곳인데 고기가 있을 법하죠. 응? 한번 가서 낚시를 직접 해볼게요. 지금 일단은 쏘가리는 아니고 뭐 강준치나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쏘가리 아마 금어기인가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아직 금어기 아닌가? 일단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잡으면은 무조건 놔주는 걸로. 하하. 자, 지금 홍원교 포인트들을 좀 탐색을 한번 하러 가고 있어요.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긴 하네요. 요즘 진입로가 어디가 좋을지. 포인트는 굉장히 좋은 곳이 많은 곳인데 좀 안으로 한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